하나미야 카렌, 기적의 미소녀라고 칭송받는 엄청난 인기의 여고생 아이돌이다. 그녀의 그 눈부신 모습은 마치 태양처럼 모두의 마음을 환하게 비추고 달빛처럼 포근하게 감싸준다. 그런 그녀는 나, 키미하라 토오루랑 같은 반이다. 아하! 역시 카렌은 정말 최고라니까!
카렌이랑 같은 반이라니 우린 진짜 행운아들이야.
아, 얼른 왔으면 좋겠다. 음. 아, 미, 미, 미안, 카미하라!
야, 얼른 비켜. 거기 카미하라 자리잖아. 미안, 얘기하는데 정신 팔려서 앉아.
네. 아우, 놀래라. 카미하라는 역시 포스가 있다니까.
근데 시크해 보여서 멋지지 않아? 나 좀 부러워. 맞아, 우리처럼 아이돌 덕질이라는 오타쿠들이랑은 차원이 달라.
인정.
안녕, 얘들아. 카렌!
카렌!
안녕, 카렌. 야하! 오늘도 너무 예뻐. 역시 우리 반 남자애들을 전부 사로잡을 만큼 예쁘다니까. 아니다. 여자애들까지 다 사로잡았구나. 크, 너무 멋져. 안녕, 카미하라.
음.
어라? 저기, 내 말 듣고 있어?
안녕.
응, 좋은 아침이야. 있잖아, 카미하라. 괜찮으면 오늘 나랑 점심 같이 먹을래?
야, 야, 카렌이 카미하라한테 같이 점심 먹자는데?
<laughs> 좋겠다. 나도 카렌이랑 같이 점심 먹을 수 있는데.
어때? 그래도 돼?
어.
아싸! 그럼 기다리고 있을게.
생각했잖아!
부러워.
네. 점심시간.
좋아해.
음...
나랑 사귀어줘. 어, 미안. 너무 갑작스럽지? 근데 장난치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고백하는 거야.
왜 나를?
그게 카미하라 넌 착하고 다정하잖아.
내가?
응. 버려진 고양이한테 주인을 찾아주기도 하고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 우리 반 꽃병에 물을 갈아주기도 하고 그리고 소중한 걸 잃어버려서 울고 있던 우리 반 여자애한테 그 물건을 다시 찾아주기도 했잖아. 나 지금까지 널 계속 지켜봐왔어.
아...
카미하라 넌 친구들이랑 얘기를 많이 안 하는 편이지만 난 너에 대해 더 많이 알아가고 싶어. 그러니까 부탁해.
그...
어? 카미하라?
아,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근데 미안해. 나는 너랑 사귈 수 없어.
어, 그, 그래? 혹시 이유를 말해줄 수 있어?
이유는 말할 수 없어. 근데 너한테 문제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니야. 나한테 문제가 있어서 그렇지. 아무튼 난 너랑 사귈 수 없어.
그렇구나. 응, 알겠어. 대답해줘서 고마워, 카미하라.
그럼 앞으로는 더더욱 열심히 대시할게.
뭐?
난 너를 포기할 생각 없어. 반드시 나를 좋아하게 만들고 말 거야.
아, 어.
그러니까 각오 단단히 해, 카미하라.
다음 날.
카미하라!
하나미야.
안녕, 사랑해.
그...
으아!
으아! 야! 방금 제 카미하라한테 사랑한다고 한 거야?
그래, 나도 들었어. 그, 그래, 방금 그거.
응, 나 카미하라를 좋아해. 그래서 열심히 대시하는 중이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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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미야는 그 후로도 다른 사람 눈치 보지 않고 나에게 적극적으로 다가왔다.
카미하라, 아.
카렌, 쟤 진짜로 카미하라를 좋아하나 봐.
제발 뭐든지 할 테니까 나랑 바꿔줘.
어, 결국 이렇게 카렌을 뺏기다니. 있잖아, 카미하라.
왜?
키스 해도 돼? <laughs> 농담이야, 농담. 근데 네가 원한다면 진짜 해도 되는데.
아니, 됐어.
그래? 아쉽다. 만약 나중에라도 하고 싶어지면 말해. 카미하라, 나랑 같이 가자.
미안, 난 혼자 갈래. 카미하라 쟤도 참 징하다. 카렌이 저렇게 들이대는데도 꿈쩍을 안 하네.
여자한테 관심이 없나? 그치만 카렌은 이 시대 최고의 인기 아이돌인데.
어? 저게 뭐하는 짓이냐고! 나였으면 바로 사귀었을 텐데. 에이, 오늘도 어찌저찌 잘 버텼다. 역시 하나미야야. 너무 귀여워서 숨이 막혀. 하지만 나는 절대 하나미야랑 사귈 수 없어. 왜냐면 나는 L O V E 카렌! L O V E 카렌!
카렌!
좋아, 더 힘차게! 전심전력으로 카렌을 응원하는 거야!
네, 회장님!
네, 회장님! 왜냐면 나는 카렌의 찐팬이기 때문이다. 나는 데뷔 초창기 때부터 카렌의 열렬한 팬이었다. 카렌의 콘서트는 한 번도 빠짐없이 전부 참가했고, 카렌이 나오는 티비 프로그램이나 잡지는 모조리 확인하고 있으며 카렌의 굿즈도 종류별로 다 수집하고 있다. 덕분에 내 방은 온통 카렌으로 가득 차 있다. 그뿐만 아니라 나는 어느샌가 카렌의 팬클럽을 만들어서 그곳의 회장이 되어 있었다. 아무튼 카렌 최고! 카렌은 내 전부! 카렌 forever!
여러분, 오늘 제 콘서트에 와줘서 고마워요.
후후 카렌, 후후 카렌.
카렌! 후후 카렌!
콘서트는 이제 막 시작됐으니까 다들 신나게 즐겨주세요.
평생 사랑해 카렌!
평생 사랑해 카렌!
그럼 다음 곡은 너에게 사랑을.
좋아, 가자! 오, 시작된다! 회장님의 천상계 퍼포먼스!
와!
눈부셔. 역시 우리 회장님만의 전매 특허 기술이야.
카렌을 향한 무한한 사랑이 느껴져.
어, 감동. 나 평생 회장님을 스승으로 모실 거야.
어, 저게 바로 카렌의 팬클럽 회장이구나.
듣던 대로 퍼포먼스가 엄청난데.
아, 카렌은 역시 신이야. 태어나줘서 고마워, 카렌. 아, 어제 그 콘서트도 정말 최고였어. 역시 카렌은 신이야. 평생 덕질해야지. <laughs> 정말 이제 그런 애한테 고백을 받는다니 꿈만 같아. 솔직히 말하자면 카렌이 나를 좋아한다고 했을 때 난 하늘로 날아갈 것만 같았다. 하지만 그건 진정한 내 모습이 아니다. 우리 학교 애들은 나를 시크한 애라고 오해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그저 낯을 많이 가리는 아싸 오타쿠일 뿐. 진짜 만약 내 모습을 알게 된다면 카렌도 나한테 정이 떨어질 것이다. 그렇게 될 바에는 허황된 꿈을 버리고 팬으로서 그녀를 응원해주는 게 더 낫다. 아, 어제 콘서트에서 쌓인 피로가 아직도 남아있나? 뭔가 졸리다. 꿈속에서 카렌이랑 만났으면.
나, 나.
응? 뭐지? 카렌 목소리가 들리는데.
일어나, 카미하라. 잘 잤어?
어, 카렌이다. 역시 꿈속에서도 진짜 귀엽네. 카렌,
아, 일어났어?
사랑해.
카, 카, 카미하라?
아, 카렌을 껴안을 수 있다니 꿈만 같아. 그야 꿈이니까 당연한 거지만. 나?
어...
뭐지? 꿈이라고 하기엔 너무 생생한데. 몸이 부드럽고 따뜻하잖아.
이거 꿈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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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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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렌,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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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는 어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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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쩐 일로?
아, <laughs> 네가 그렇게 놀라니까 오히려 침착해지네.
자, 잠깐만, 어? 어, 네가 왜 내 방에 와 있어?
아, 그게 친구라고 했더니 너희 어머니께서 들여보내주셨어.
엄마! 도대체 무슨 생각인 거야? 카렌의 굿즈로 도배되어 있는 내 방에 들어버리다니. 어, 어라? <laughs> 침착하자, 침착해. 그래, 카렌은 지금 카렌의 굿즈들로 잔뜩 채워놓은 내 방에 들어와 있는 거다. 이거지?
왜 그래? 진정해, 카미하라.
미안해. 내 방을 너로 도배해놔서 미안해.
어?
악의가 있었던 건 아니야. 오히려 너를 향한 마음이 주체할 수 없어서 커지다 보니. 아니, 나도 알아. 아무리 그래도 이건 아니지. 미안해.
카미하라, 진정하고 내 말 좀 들어봐. 나 너무 기뻐.
그치, 끔찍하고 소름 끼치지. 지금 당장 전부 치워. 어? 방금 뭐라고?
너무 기쁘다고.
뭐? 왜?
왜냐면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내 굿즈를 이렇게나 많이 모아둔 거잖아. 그렇다는 건 네가 아이돌로서의 나를 좋아하고 인정해준다는 거 아니야? 그럼 당연히 기쁘지.
아, 그렇구나. 지금 이거 꿈이구나. 얼른 깨야 되는데.
꿈 아니라니까. 여긴 현실이야. 그리고 이젠 알겠어. 널 어떻게 공략해야 되는지를.
어?
너는 아이돌인 내 모습을 좋아하는 거지? 그럼 그걸 활용하는 수밖에.
너, 어? 어?
그리고 <laughs> 카미하라, 너 학교에서랑은 완전히 딴판이다. 이게 네 본 모습이구나?
그, 그, 그건 그...
<laughs> 귀여워. 나 네가 점점 더 좋아지는 것 같아.
뭐, 뭐가 어떻게 된 거지?
짠!
으아! 그건 카렌이 데뷔했을 때 당시 입었던 의상이잖아!
찡긋?
내 심장을 훔쳤던 잉크까지! 꿈인가? 내 방에 최애 아이돌이 실존하고 있어.
그럼 노래하겠습니다. For you.
카렌의 데뷔곡이잖아! 잠깐만, 설마 내 방에서 라이브 공연을?
너와 처음 만난 그날부터.
내 방이 천국이 되어버려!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정말로 그, 감사합니다. 어, 그, 카렌?
<laughs> 우리 악수하자.
최애 아이돌이 내 방에서 단독 콘서트를 한데다가 악수까지! 너, 어, 너무 행복해.
<laughs> 좋아해줘서 다행이다. 어? 뻔...
그, 아, 그, 그 카렌, 왜 그래?
카미하라, 너 혹시 내 팬클럽 회장이야?
아, 그...
말도 안 돼. 진짜? 헤어스타일이랑 분위기가 너무 달라서 못 알아봤어.
미, 미안해.
왜 사과를 하고 그래? 어떡해. 너무 기뻐. 이거 완전 기적이잖아.
그, 카렌.
고마워.
으아!
데뷔했을 당시에는 응원해주는 사람이 너무 적어서 몇 번이나 포기할 뻔했었거든. 근데 너만큼은 나를 항상 응원해줬잖아. 내가 너한테 얼마나 많은 힘을 얻었는데 네가 보내준 팬레터도 다 모아두고 있어. 내가 지금까지 아이돌로 활동하고 있는 건 다 네 덕분이야. 고마워.
이, 이건 백 퍼센트 꿈이야!
어, 미, 미안. 내가 너무 흥분하는 바람에. 좋았어. 앞으로도 이 은혜를 열심히 갚아나갈 테니까 기대해줘.
이, 이미 은혜를 갖고도 남았어.
무슨 소리야. 아직 멀었지. 음... 아, 그래. 이번엔 촬영을 해볼까?
뭐?
일 때문에 촬영을 진행한 적은 있지만 카미하라 너는 날 자유롭게 찍어도 돼.
아, 자, 아, 잠깐만. 아무리 그래도 그, 그건 좀 팬으로서 용서받을 수 없는 일이지 않을까?
그러니까 너한테만 특별히 허락해 주는 거지.
어?
이런 포즈는 어때?
그, 나? 아, 이번엔 다리를 좀 더 벌려볼래?
이렇게?
귀여워!
저기 카미하라.
어, 왜?
나랑 사귀고 싶은 마음은 없어?
아, 그, 그건...
나랑 사귀면 네가 좋아하는 아이돌인 내가 뭐든지 해줄게.
그...
좀 더 다양한 포즈의 사진을 찍어도 되고 네가 원하는 게 있다면 다른 것도 얼마든지 해줄게.
그... 아, 안 돼. 정신 차려. 진정한 팬이라면 절대 현혹되지 마. 팬인 아이돌을 멀리서 응원해주는 존재잖아. 그러니까 단호하게 거절해. 잘 부탁드립니다. 부디 저랑 사귀어주세요.
<laughs> 아싸!
젠장 안 되겠어. 난 거절 못해. 이젠 아무래도 상관없어. 카렌의 남자친구만 될 수 있다면 뭐든지 하겠어. 팬으로서 이래도 되는 걸까 싶은 마음은 들었지만 어쨌든 이거 하나만큼은 확실하다. 내 평생 이 일을 후회하지 않으리.
<laughs>
그... 아, 아, 잠깐만, 카렌이 카렌이 카미하라랑 팔짱을 끼고 걷고 있어.
어, 나 설마 설마 그런 거야?
저, 저, 저기 카렌, 우리 이래도 되는 거야?
괜찮아. 우리 기획사에서는 연애해도 된다고 했거든.
아, 그, 그런 뜻이 아니라. 으아, 역시 사귀는 거 맞나? 아직 꿀이 뚫뚝 떨어지잖아!
눈으로도 하트가 뿜어져 나오는 게 보여. 이럴 수가. 우리들의 카렌은.
카렌, 카미하라랑 사귄다는 거 진짜야? 응, 진짜야. 어제부터 일 일이야.
으아, 차라리 듣지나 말걸!
오, 너무 슬퍼. 그래도 축하해, 카렌.
당연하게도 이 소식은 학교에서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도 화제가 되었다. 카렌의 기획사는 우리의 연애를 인정하고 허락했지만 카렌에게 애인이 생겼다는 사실은 엄청난 파란을 일으켰다. 티비도 에스엔에스도 카렌에 대한 이야기로 떠들썩해지면서 다시금 카렌의 영향력을 체감할 수 있었다. 참고로 내 사물함과 에스엔에스에서도 밤길 조심하라. 나 네 친척이야. 오랜만이야. 나 네 친구였는데 기억나. 등등 다양한 편지와 디엠들이 줄을 이었다. 그렇게 어느샌가 나에게 전혀 알지 못하는 친척과 친구들이 잔뜩 늘어나 있었다.
토루.
아까 아, 카렌, 왜 그래?
체육 시간에 여자 남자 따로 운동해서 보고 싶었어. 토오루로 충전.
응, 당당하게 끌어안고 있어.
으, 부러워, 부러워서 미치겠다.
자, 아.
아, 아. 점심시간에도 꿀 떨어지는 것 봐!
부러워.
저, 저기 주변 애들은 저렇게 소란스러운데 너는 되게 침착하다.
당연하지. 왜냐면 넌 이제 내 남자친구잖아. 주변 사람들이 뭐라고 반응하든 신경 안 써.
그, 그렇게까지 나를 좋아해주다니 그, 감동이야.
자, 한 입 더. 아.
너는 참 대단하다.
어? 갑자기 뭐가?
왜냐면 넌 나랑 동갑인데도 아이돌로서 열심히 활동하고 주변 사람들 신경 안 쓰고 자유롭게 살면서 반짝반짝 빛나고 있잖아. 넌 정말 귀엽고 굳세고 멋진 여자애야. 나도 너처럼 됐으면 좋겠어.
어, 고, 고마워. 그렇게 말해줘서.
아, 그, 가, 갑자기 뜬금없는 소리를 해서 미안.
아니야, 나 정말 기뻐. 그리고 네가 원하는 게 뭔지도 알겠어.
어?
그러니까 넌 우리 반 친구들이랑 친해지고 싶은 거지?
어, 어, 그, 근데 난 아마 안 될 거야. 난 주변 사람들 눈치를 하도 보느라 결국 진짜 내 모습을 숨기게 됐거든.
그렇지 않아. 너라면 할 수 있어.
그, 카렌. 근데 난 무서워. 애들은 내 본 모습을 어떻게 생각할까?
그것도 걱정할 필요 없어.
어?
왜냐면 내가 널 좋아하니까. 있는 그대로의 네 모습을 보고 있는 그대로의 너를 좋아하게 된 여자애가 바로 네 앞에 있잖아. 분명 우리 반 애들도 그럴 거야. 다들 널 좋아하게 될걸? 그러니까 용기를 내봐. 내가 최선을 다해 도와줄게.
카렌! 고마워. 나 용기를 내볼게.
응. 그리고 만에 하나 실패하면 자퇴하고 우리 둘이 남쪽 섬에 가서 살자. 나 평생 놀고 먹을 돈도 이미 다 벌었어.
뭐? 아, 그, 근데 그것도 꽤 괜찮을 것 같다.
<laughs> 그럼 그렇게 할래?
어, 어, 일단은 용기부터 내볼게. 그 후로 나는 카렌의 도움을 받아서 같은 반 친구들과 조금씩 대화를 할 수 있게 되었다. 그렇게 시간은 흐르고 학교 축제 날이 되었다.
여러분, 축제 재밌게 즐기고 있어요?
네!
네! 다들 기운이 넘치네요. 그럼 저희 학교 축제를 위한 특별 콘서트 시작할게요. 와!
아, 카렌의 공연을 학교 축제에서 볼 수 있다니 최고 아니야?
우리처럼 같은 학교에 다니는 학생들 특권이지. 여기 오길 진짜 잘했어.
뭐, 카렌은 이미 다른 남자의 여자가 됐지만.
그러고 보니까 카미하라는 어디 간 거지? 카렌이 공연하고 있는데. 어?
아니, 저, 저 사람 뭐야? 뭔데 여기 와 있어?
저건 카렌의 팬클럽이야. 콘서트 때도 멀리서 봤어.
팬클럽이 학교 축제까지 온다고? 아니, 잠깐만. 맨 앞에 있는 저 사람.
카, 카미하라잖아!
카, 카미하라잖아! 카, 아, 카미하라가 왜 저기에?
그럼 첫 곡부터 들어주세요.
회장님, 부탁드려요! 그래! L O V E 카렌! 뭐, 뭐야? 저 엄청난 퍼포먼스는?
대박! 쟤 설마 카미하라야? 뭐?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자, 다 같이! 어? 우리도?
어, 아니, 진짜 뭔데?
L O V E 카렌!
<laughs> 카미하라 쟤 지금 보니까 완전 딴 사람 같다.
재밌어 보이는데? 우리도 같이 하자!
좋아!
카렌!
카렌!
고마워요, 여러분.
그날 우리는 학교에서 하나가 되었다.
카렌, 공연하느라 수고했어. 너무 재밌더라.
그니까! 그나저나 카미하라, 너 아까 그거 어떻게 한 거야?
갑자기 내가 춤을 춰서 깜짝 놀랐어. 토루, 괜찮아? 얘기할 수 있겠어?
아, 어, 네가 용기를 불어넣어줬으니까 해볼게. 사실 나 카렌이 데뷔했을 때부터 팬이었었어. 그것도 광렬한 팬이야. 카렌의 팬클럽을 만든 것도 나고. 진짜? 믿기지가 않아! 너희는 내가 과묵하고 시크한 애라고 생각하는 것 같지만 난 그냥 낯을 많이 가리는 아싸라 말을 잘 못하는 것뿐이야.
충격적인데? 그랬구나.
근데 난 사실 너희들이랑 사이좋게 지내고 싶어. 그래서 말인데 그 이런 나라도 괜찮다면 앞으로도 친하게 지내줘. 당연하지!
네가 이렇게 재밌는 애인 줄 알았으면 먼저 말 걸어볼걸. 앞으로도 친하게 지내자, 카미하라.
애들아.
<laughs> 거봐, 내 말이 맞지?
그, 그 고마워 카렌. 다 네 덕분이야.
천만에. 그리고 무엇보다도 네가 용기를 낸 덕분이지.
며칠 후. 안녕 토라.
안녕.
어, 어, 안녕.
토루, 우리 오늘도 아이돌에 대해 열띤 토론을 해보자고.
어, 어, 좋아. 아싸, 오늘도 아이돌 축제다.
<laughs> 토오루 쟤 애들이랑 많이 친해졌네. 요즘에는 전보다 더 친근한 이미지가 된 것 같아. 어, 응, 그러게. 근데 다른 애들이랑 너무 친해져서 그만큼 나랑 있는 시간이 줄었어. 토오루는 나만의 토오루인데. <laughs> 카렌, 너 독점력이 심하구나?
역시 안 되겠어. 토오루!
아, 그, 카렌?
너희 잘 들어. 토오루는 내 거니까 토오루랑 얘기하고 싶으면 나를 먼저 거쳐가.
아이돌인 카렌이 매니저 역할을 자처하잖아.
아무리 카렌 너라고 해도 남자들끼리의 우정을 갈라놓을 순 없어.
토오루는 내 거야.
야, 야, 토루. 야, 우리 밤새 아이돌 얘기하면서 수다 떨자.
어, 재밌겠다. 나도 낄래. 나도.
꿈에서나 보던 광경이 눈앞에 펼쳐져 있었다. 그렇게 나는 마음속으로 카렌에게, 우리 반 친구들 모두에게 이 말을 전했다. 다들 고마워.